자, 여기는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여섯 시 삼십 분 화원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여수로 갈 건데, 네, 여수 가는 경우는 똑같습니다. 저번에 광주 가는 거랑. 뭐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 막 해가 뜨고 있습니다. 네, 화원역에 자, 버스가 옵니다. 자, 오늘 첫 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뜯기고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버스는 지금 낙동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참 맑은 것 같네요. 그 하늘이 보여요. 자,
하차입니다.
정확, 정확하게 일곱 시에 도착합니다. 아, 다산의 처지는 처음 오는데요. 오? 저상예비? 우와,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저는 건너가면 이제 고령군 버스를 탈 겁니다. 예, 갑자기 뜬금없이 레스타가 안 됩니다. 뭐지? 예비차다. 예비차 겁나 신기하다. 이렇게 저상 예비차는 이질감이 들죠? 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그 예비차인데 뭔가 특이해요, 좀 많이. 자, 버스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오, 얘도 좌석 깨줘.
하차입니다.
자, 뜁시다. 앞차를 환승할 겁니다. 음, 음, 어, 꼬라지가 뭔가 들어가기 싫은데. 사진 찍었습니다.
어, 학교 가나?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그, 한번 보시죠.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내렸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무튼 고령터미널입니다. 온 김에 일찍 온 것 같습니다. 일찍 왔으니까 그냥 여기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성우. 자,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라면 먹으면 딱이겠네요. 이거 뭐지? 좀 먹고 싶은데. 이야, 좌석 개조인가 봅니다. 아내가 시외버스 좌석으로 돼 있네요. 이건 좀 특이한데. 와, 이거는 시외버스인데 그냥. 아, 저기는 이제 저거 셔틀버스. 제주도 차인데 그냥. 제주도 차인데 저거. 저기 이제 제주버스라고 적혀 있어요, 저기에. 자, 들어옵니다. 어? 예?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다.
환승입니다.
뭐, 이 차 타게 되는데요? 아까 저기 다산에서 중흥까지 갔을 때 이거 탔거든요. 또 탄 것 같아요. 심지어 줄어, 줄어든 게 이 정도예요. 줄어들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지금 여기를 세 번째 오는 것 같습니다. 어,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이거 뭐 다 있네 이거. 너무 좋았어. 으아!
아! 아! 자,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남았다! 으아! 저건 왜 저기 있죠? 아니, 원래 여기 있어야 정상 아닌가? 저거 비정상이네, 비정상. 고령 가는 시외버스입니다. 저 고령으로 대구 서부로 묘사면에 세워주시면 돼요. 문제는 여기서 뭘 하죠? 오십 분 동안 시간 때울 게 없는데. 아무튼 태워주신 할아버님 너무 감사하시고, 이거는 반대편 차량인 것 같네요. 어우, 신차입니다. 씨 공구공. 자, 버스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창.
반갑습니다.
벌써 오천 원. 뭐야?
하차입니다.
자, 정류장에 왔습니다. 정류장 이름이 마리 위처 북산 가조 가북 아니 가야방면이 신기하네요. 몇 글자인지 한번 써볼까요, 갑자기? 갑자기 궁금한데.
아니 둘이에요, 아저씨하고.
네, 잠깐만요. 어, 잠깐만.
예. 집엔 카드 없나?
아유, 어머니 잠깐만. 이 씨, 잘못됐다.
취소되었습니다.
<laughs> 새로.
취소되었습니다.
왜 안 되는 거야? 됐네, 이제. 찍으세요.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됐어요. 아니 찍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찍으면 돼.
환승입니다.
사천오백 원 듣겠습니다. 어, 비싸네.
아쉬운데.
하차입니다.
자, 저게 수동경유. 어, 차가 썩었는데 그냥. 아니, 위에 차가 매우 썩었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반갑습니다.
어, 왜 이렇게 다 왔지?
아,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어. 어우, 잘 잤다. 오, 너무 잘 잤습니다. 오. 기사님, 모바일 팁으로 설정했거든요. 요금 내고 갈게요.
해봐, 해봐.
반갑습니다.
됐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기다려주신 것까지 감사한데 요금까지 안 내고 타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가지고 빨리 차에서 예, 설정해가지고 탔습니다. 저 결제를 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전북도로 도착하였고요. 남원입니다. 아, 전라도 공기. 하, 똑같다. 네, 저희 저기 있는 한 시 이십사 분 차를 탈 겁니다. 십사 분, 십칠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이 망할 카메라 갑자기 안 켜져요. 카메라가 짜증나. 아. 그렇죠.
하차입니다.
아까 보셨습니까? 개문정차. 어, 뭐야, 저기가 더 차네. 어우, 좁아. 야, 씨 공구공 신차네요.
아저씨 고래 가요?
안녕하세요.
내릴게요.
안 내릴 때요? 어, 내릴 때 된다고 합니다. 종길이 지납니다.
예. 얼마 이천 원? 천 원. 이천 원. 이거 이따 이제. 예. 그냥 가시면 돼요. 저 차 타시면 돼요. 저, 저 초등학생.
네.
어, 카드 갖다 대. 어, 됐어.
안녕히 계세요. 자, 환승합니다.
차비 내줘야 차 차에서.
안녕하세요.
차비 안 냈냐?
네?
차비 안 냈어?
됐어요.
냈어? 타.
예.
오, 정말 좋죠. 오, 타이밍. 자, 이 번. 이 번. 어, 강없이. 좀 미리 사진 찍을 거야. 안녕하세요. 아, 내릴게요.
카드를 다시 내주세요.
어, 지금 헷갈리네요. 음, 좋아. 까지 삼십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하차입니다.
야, 내렸습니다. 아니, 초반에 잘 풀리다가 카드 잃어버린 뒤부터 이 길이 갑자기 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순천역 갭. 네, 저 차가 이제 돌아 나오면은 저희가 타게 됩니다. 자, 여수 가는 막차가 옵니다. 광역버스네요.
환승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야, 이거 그냥 일렉시티 가지고 때려 밟는데 그냥. 이야.
자, 여수 버스는 탈 일 없으니까 구경 좀 해볼까요? 오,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참.
하차입니다.
자, 여수에 내렸습니다. 자, 여기는 여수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 자, 저희 영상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고 나가십시오. 내리는 문은 왼쪽입니다.